안녕하세요. 휴대폰 갤러리입니다. 내일부터 아이폰12 미니와 프로맥스의 공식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이번에 아이폰 12 프로 기기 부족 사태를 보면서 과연 미니와 프로맥스는 기기가 얼마나 풀릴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다리더라도 언제쯤 길가는 알고 기다리면 괜찮은데 마냥 기다리기에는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결론은 먼저 말씀드리면 미니와 프로맥스의 기기 비중은 80대 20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2와 12 프로와 비교했을 때 미니와 프로맥스의 총량은 60% 수준입니다. 정보 출처는 애플 코리아입니다. 정리하면 프로맥스는 기기가 거의 없다고 보셔야 하고 미니는 프로 수준으로 입고된다고 보셔야 합니다. 색상 비중은 미니의 경우는 블루가 35%, 화이트 30%, 블랙이 25%, 나머지가 10% 수준입니다. 프로맥스의 색상 비중은 역시나 블루 계열이 대부분입니다. 아이폰이 출시되면 우리나라는 항상 후순위국이었는데 이번에 예외적으로 1차 출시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빨리 받을 수 있다고 기대했는데 결국 1차 출시국이라고만 했지 기기를 많이 준다고 한 적은 없다는 꼴이 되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 아이폰 12 프로와 프로맥스의 기기 부족 이유는 작년에 한국에서 아이폰 11이 60% 팔렸는데 올해는 20%만 팔리고 있고, 그렇다면 프로를 80%를 생산해야 하는데 작년 기준으로 40%만 생산하다 보니 이런 기기 부족 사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안에는 해결하기는 아주 힘들 것 같습니다. 미니와 프로맥스 역시 비슷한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역대급 아이폰 기기 부족 사태가 장기화되다 보니 통신사들은 아주 신이 났습니다. 굳이 많은 돈을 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없어도 못 파는 상황이라 있던 정책도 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미니와 프로맥스의 업체들 사전 예약 혜택이 대폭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성공만 할 수 있다면 오픈마켓에서 자급제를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밤 자정입니다. 역대급 기계 대란에서 원하는 색상을 조금이라도 빨리 받는 방법은 SK는 빛과 같은 속도의 빠른 사전 예약 접수, KT와 LG는 2회씩 중복 접수가 가능하니 중복 접수를 해서 기기를 빨리 구해주는 업체를 찾는 방법뿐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중복 접수를 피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상황은 대리점 판매점마다 상황이 달라서 중복 접수를 해서라도 기기를 빨리 받을 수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아이폰 SE 제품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왜? 이게 SE입니다. 조금 놀라셨죠? 저도 이걸 보고 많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애플이 아이폰 12 라인만 충전 아답터를 뺀 것이 아니었습니다. 미니에도 새로 생산되는 제품부터는 아답터를 빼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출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정말 대단한 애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